구약 성경에는 언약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로부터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아가는 사건이 사무엘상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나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아무에게나 마냥 복을 가져오는 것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순종하게 될 때 그분의 임재는 비할 바 되지 않는 엄청난 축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무시당하고 업신여겨서는 안 되는 존재이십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가져다주는 도깨비 방망이 정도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생각하고 이 언약궤를 노략물 중 하나로 가져왔던 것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우상 중 하나인 다곤의 신전에 언약궤를 놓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가보니 다곤 신상은 엎어지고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져 곤두박질 쳐 있는 것을 봅니다. 그뿐 아니라 언약궤가 있는 아스돗 지방의 사람들이 독한 종기로 죽어가게 되었습니다. 언약궤의 임재가 죽음을 불러오는 재앙으로 변하자 그들은 속히 언약궤를 이스라엘에게 돌려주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임재하신다는 것은 어떤 뜻입니까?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 자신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신뢰하고 순종하는 자세로 임함으로 그분의 임재가 우리의 삶에서 복되게 하소서입니다.